안녕하세요. 믹스마스터 혜선팬입니다. 오늘은 백칠십부터 사냥할 때 꼭 필요한 최소화된 아이템 구성, 바로 다크 무글을 직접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무글 제작 비용과 제작 방법을 질문해 주셨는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과감히 제 사비를 투자해서 제작 과정부터 제작 비용까지 꼼꼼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무기와 글러브를 구해야 하는데요. 무기 같은 경우 캐시샵에서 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But 유저분들에게 구매 시 약 팔억, 즉 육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아, 개꿀띠.
글러브 같은 경우 캐시샵 생산의 서를 통해 간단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다크 글러브 제작서에 재료 중 S 글러브가 포함되기 때문에 S 글러브 제작서를 먼저 구매해 주시고 S 글러브를 제작 후 다크 글러브로 제작하시면 됩니다. 혜선띠. 재료들은 다 노점에 판매합니다. 준비는 끝났다. 가보즈아. 드래그 하시면서 같은 그림 찾기 하시면 됩니다.
쭈빼기. 쭈빼기.
간단하주요. 이렇게 무글 제작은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
이 뭔 개소리야!
네, 개소리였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시너지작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택하신 시너지 중 한 계열의 시너지 물약을 템에 작해주시고 단계를 올려야 하는데요. 일반 시너지 물약은 확률이 있고 축복받은 시너지 물약은 백 퍼센트 확률로 단계가 오릅니다. 일반 시너지 물약은 골드 기준 삼십만 원, 축복받은 시너지 물약은 일억이 넘기 때문에 십 단계까지는 일반 시너지 물약을, 나머지 단계는 축복받은 시너지 물약으로 작하시면 됩니다. 과연 십 단계까지 올리는데 일반 시너지 물약은 몇 개가 필요할까요? 이건 다음 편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아, 안 돼!
십 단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두 가지 계열의 시너지 물약을 사용해주면 바로 십 단계로 되기 때문에 개꿀. 이제 나머지 단계는 축복받은 시너지 물약을 구매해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러 가보자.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그래도 현재 패키지의 영향으로 축시 가격이 좀 낮아진 편이라 제작하기는 가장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십사 단계 즉 백구십일 시너지가 현재 정석화되어 있기 때문에 단계는 이십사 단계로 결정했습니다. 시너지 완성. 이제 마지막 옵션으로 공격력을 작해주면 끝. 축복받은 용기의 정수와 축티를 구매하러 가자.
Two thousand years later.
축용정, 축티 모두 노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축용정은 개당 이천만 원, 축티는 개당 삼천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먼저 축용정으로 공격력 옵션을 붙여준 후 축티로 공격력을 이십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세식내 다크 무글 완성.
아, 개꿀띠.
네, 이렇게 다크 무글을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론 유저분들에게 구매하는 게 더 싸겠지만 오천 원 정도 더 주고 직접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Okay, dance.
최근 들어 뉴비, 복귀 유저분들 유입이 많아져 너무 기쁜데요. 하지만 그 부분을 악용하여 사기를 치는 사기꾼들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다들 관련 사기를 당하지 않게 주의하셔서 꼭 즐겁게 믹스마스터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주말 평일 불금 가리지 않고 항상 마지막은
Hüyse und wie?